자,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은 뭐 차량이 이제 H 그랜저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. 이 차가 뭐 가지고 있는 증상은 뭐 딱히 뭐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아이고, 자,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이런 거. <laughs> 이런 거, 이것도 본넷 쇼바가 안 좋네요. 자, 본넷 쇼바가 안 좋아요. 자, 잠시만요. 자, 다시 <laughs> 영상을 다시 켰습니다. 아이고, 이게 당황스러워서 지금 이제 골프채로 제가 받쳐놨는데요. 우리 고객님께서는 옆에 서서 계시다가 웃으시고 저쪽으로 가셔버리네요. 지금 제가 이제 들고 싶은 요점은 지금 뭐 날씨도 뭐 겨울철 돼가는데 무슨 <laughs> 이 에어컨이냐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저 뭐죠? 에어컨 가스가 이 고압호스 있죠? 이 고압호스 하단에 보시면 자, 보이신가요? 다 젖어버려 가지고 다 젖어버렸어요. 호스가 다 젖어가지고 이제 오일이 냉동류가 샜죠. 이제 이게 샌다라는 것은 가스가 이쪽으로 샜겠죠. 새가지고 다 젖어 있죠. 저 하단까지. 이거 가스가 새가지고 에어컨이 안 나온다 해서 지금 작업을 하는 과정입니다. 근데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이 갈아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언급을 좀 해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지금 사실은 들었어요. 이제 어떤 내용이냐? 요즘에 뭐 산소 센서 있죠. 이 산소 센서를 자꾸 이렇게 갈아달라고 오신 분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어떤 유튜브나 이제 유튜브 상이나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이렇게 산소 센서를 갈면 연비가 좋아진다. 뭐 산소 센서 갈면 뭐 RPM이 뭐 출렁거림이 잡힌다. 뭐 이런 내용을 갖다가 이렇게 올리신 분들이 내가 좀 봤거든요. 있으신 분이 계셔요. 근데 그 정확한 어떤 정보를 올려놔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무조건 지금 갈고 보시잖아요. 그리고 갈아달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물론 이제 뭐 한번 오래됐으니까 가는 것도 좋지만, 자, 봐보세요. 산소 센서가 촉매에 붙어 있거든요. 촉매. 이제 뭐 한두 개도 아니고 각각 두 개씩 두 개씩 그래서 네 개가 이제 붙어 있습니다. 근데 뭐 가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이것을 갈다가 실패를 해요. 그러면 어떨까요? 이 촉매가, 비싼 촉매가 이게 이제 야마가 먹게 되면 괜히 이상도 없는 걸 갖다 손대다가 이거를 망가뜨려요. 그러면 정말 이제 이게 나사산이 망가지면 이 촉매도 갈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. 이런 상황으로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. 요즘에 그 뭐죠? 댓글로도 많이 이제 문의를 하시고. 근데 이게 그 산소 센서를 나 왜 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.
최근에 이런 게 많거든요. 이제 유튜브에서 이걸 갖다가 계속 올려놓으니까 이렇게 저 현혹되셔가지고, 와, 저 만병통치약처럼 산소센서 갈면 모든 병이 고쳐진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나 봐요. 그거 아닙니다. 정상적으로 스캐너 물려가지고 뭐 이렇게 일을 잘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확인하고, 이상이 없으면 그냥 괜히 손대지 마셔요. 손대가지고 사고 쳐가지고 큰 돈 들어가고 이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. 나는 제발 그렇게 현혹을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. 뭐 무조건 뭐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유튜브 너무 많이 보지 마셔요. 그리고 뭐 그 기대를 막 해가지고 뭐, 응? 진짜 뭐 고쳐놓으면 다 만병통치약처럼 그렇게 이야기 하시면 안 돼. 어? 뭐 이런 기름을 몽땅 채우라는 둥. 뭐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? 어? 이건 아니에요. 이게 항상 원인을 찾아서 그 부분을 해결을 하려고 이랬어야지. 뭐 이거 무조건 갈아가지고 뭐 개선이 되는 것처럼 이거 아닙니다. 이상이 있었으면 괜히 손대지 마세요. 갈지도 말고. 이거 이상도 없는데 왜 가는 건지 내가 알 수가 없어요. 예, 제발 갈기도 이게 난이도가 높거든요. 이제 V6 같은 경우는 4기통은 그나마 두 개밖에 안 들어갑니다. 산소 두 개. 근데 이 6기통 같은 경우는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네 개가 들어가요. 그러다 보니까 갈기도 굉장히 고약한 장소에 놓여 있거든요. 저것도 이제 저 사이에 이제 보이시죠? 이제 저 사이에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거죠, 요거. 요겁니다, 요거. 요거다 보니까 굉장히 갈기도 힘들고, 저거 사고 치게 되면은 큰 부분 돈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절대로 자가정비든 뭐든 하지 마시고 이상이 있을 때만 교체하시기 바랍니다. 제발 부탁드릴게요. 그거 하지 마시고 좀 그렇게 하시게요. 제가 좀 흥분했는데 요즘에 계속 이런 일들이 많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있을 때만 갈자. 그리고 뭐든 증세에 맞춰서 거기에 대해서 전문가들한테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손을 대자. 이제 이게 제 목표거든요. 이제 제 이제 말하는 핵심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은 뭐 호스 하나 갈고 가스만 넣으면 끝나는데요. 일단 뭐 오늘도 날씨는 상쾌합니다. 화창한데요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건강을 잘 하시고, 환절기 기온차가 크네요. 자, 건강을 잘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게요. 예, 이만 마치게요. 네, 감사합니다.